네, 안녕하세요. 엉터리 미대생입니다. 오늘 해볼 거는 바로 요 골판지전사 아킬레스 한번 조립을 해보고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근데 요 아킬레스만 하면 심심하니까 요런 식으로 요 골판지전사 라이딩 아머까지 오늘 조립을 해보고 같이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바로 가시죠.
네, 제가 이렇게 요 아킬레스와 이 라이딩 아머까지 한번 조립을 해봤습니다. 그러면은 아킬레스 먼저 한번 살펴보고 그 다음에 라이딩 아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아킬레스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은 딱 봐도 이 주인공 컬러링을 하고 있죠. 요 빨강, 흰색, 파랑 이런 식으로 주인공 기치라는 걸 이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요 모티브는 딱 봐도 아시겠지만 이제 이런 식으로 로마 병사의 느낌을 하고 있고요. 요 뒤에 보시면 망토도 빨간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약간 스파르타 병사의 느낌인 것 같습니다. 무장을 보시면은 좀 독특한데 이런 식으로 요 방패랑 이렇게 창이 들어가 있습니다. 저는 검이 아니라 창이 들어가 있다는 거에서 조금 이제 좀 독특하다라고 생각이 들었고요. 원래는 대개 검을 들거나 다른 걸 쓰는데 창을 드는 거는 조금 특이한 것 같습니다. 하여튼 이렇게 무장 이렇게 두 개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요거 이게 손등 파츠인데 이게 제가 옛날에 갖고 있던 거랑은 좀 많이 달라져서 나왔더라고요, 이번 아킬레스가. 그래서 이렇게 손등, 이게 아마 총 잡아주는 전용 손등입니다. 옛날 거는 그냥 그런 거 없이 일반 손에다 총도 장착시키고 검도 장착시키고 그랬는데 이렇게 재판 이번에 새로 나온 거는 이제 이런 식으로 손등이 하나 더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은 아킬레스 가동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머리부터 보시면은 머리가 볼관절로 이루어져 있어가지고 이제 이런 식으로 잘 돌아갑니다. 어깨 같은 경우도 어깨 장갑 이렇게 올라가고요. 어깨 같은 것도 이런 식으로 옆으로 이렇게 움직여주면 이렇게 들립니다. 이 몸통이랑 어깨 연결부가 볼관절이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들어 올리는 거랑 이렇게 다시 내려주는 거 이런 것도 이제 가능하고요. 이런 식으로 들어 올려주고 이런 식으로 내려주고, 그리고 이제 요 팔 부분도 이렇게 안쪽이랑 바깥쪽으로 돌려줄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팔 관절 같은 것도 보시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90도까지 되는 것 같습니다.
이렇게 손목 관절도 볼관절로 이루어져 있어 가지고 이렇게 상당히 또 잘 움직여 주고요. 이제 스커트 같은 거를 보시면은 스커트 쪽이 이제 볼관절로 또 연결 부위가 돼 있어 가지고 스커트도 이런 식으로 잘 움직입니다. 그리고 요 골반 요쪽도 이제 볼관절로 돼 있어서 이런 식으로 들어 올려주거나 이런 식으로 이제 다리를 벌려주거나 상당히 수월하고요. 다리 이제 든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90도까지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꺾이고 있습니다. 발목 관절을 보시면은 발목 관절 쪽도 이제 볼관절이라서 이런 식으로 잘 돌아가고요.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들리거나 이렇게 내려주는 것도 가능합니다. 그리고 또 이제 발목 관절은 또 이런 식으로 좌우로 약간 이제 움직이거든요. 아무래도 이런 식으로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움직여서 상당히 가동성 같은 거는 자유롭다고 생각이 됩니다. 그러면은 이제 한번 그 라이딩 아머를 가져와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요 라이딩 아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크기가 좀 상당히 있고요. 왜냐면 요 아무래도 아킬레스, 그러니까 LBX를 태워야 해서 어느 정도 이제 크기가 좀 있게 나왔습니다. 그래서 크기, 아킬레스가 이 머리 장식까지 하면 13cm 정도 되거든요. 그래서 지금 한 보시면 한 16에서 이제 17 정도 높이 그 정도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상당히 제 취향을 저격하고 있고요. 이제 뒤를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요 배기구 같은 게 있고, 또 이제 뭐랄까 약간 그 영화 에일리언에 나오는 그 보조 장치 있거든요. 파워드레드인가? 하여튼 그런 기계가 있는데 그게 딱 생각나서 좋은 것 같습니다. 스티커 작업을 그리고 저는 안 했는데 스티커 작업을 하면은 좀 촌스러워 보일까봐 일부러 하진 않았습니다. 그러면은 요 라이딩 아머 한번 가동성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머리가 없으니까 우선 팔부터 보시자면 이제 이런 식으로 팔은 이렇게 들어 올려지는데 이게 조금 가동성이 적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렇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제 이런 식으로 어깨를 좀 뺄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어깨를 빼주면은 이렇게 역동적으로 움직임을 좀 더 취해줄 수 있고요. 그리고 또 어깨 자체가 이렇게 앞으로 또 됐다가 뒤로도 이런 식으로도 움직여지기 있기 때문에 상당히 또 박력적인 그런 모습도 연출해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팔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식으로 축 관절이라서 이렇게 들어줄 수 있고요. 근데 축 자체가 Y자라서 조금 이제 움직이는 데는 조금 힘이 들고 있습니다. 그리고 팔을 보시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팔을 이렇게 90도까지 이렇게 해줄 수 있고요. 팔 자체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돌아갑니다. 손목 자체는 이제 볼관절이라서 상당히 자유롭게 움직이고, 또 이제 뭐랄까, 요 다리 쪽 같은 경우는 이제 슬라이드 기믹이 있어가지고 이제 이런 식으로 다리를 좀 더 이렇게 뭐랄까 연장을 시켜줄 수 있습니다. 이 기능이 왜 필요한지는 저는 잘 모르겠네요. 하여튼 상당히 만져봤는데 가동성도 나쁘지 않고, 요 축 쪽이 근데 축 쪽이 좀 Y자라서 불편한 점이 살짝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조종석, 그러니까 이게 조종대거든요. 이제 아킬레스, 그러니까 LBX를 이렇게 얹혀가지고 할 수 있는 건데, 이게 크기라기보다는 이제 높이가 안 맞을 수도 있어서 이제 보시면은 이제 요 골반 쪽이 볼관절로 돼 있어가지고 다리를 조금 벌려주고 이런 식으로, 그 다음에 요 안에 이렇게 있습니다. 안에 요 여분에 이런 게 있는데, 여기에다가 이제 이렇게 스탠드 이런 꼬지가 있거든요. 요 스탠드 꼬지를 이렇게 꽂고 이 아킬레스를 이렇게 아킬레스 밑에 보시면 이렇게 스탠드 꽂는 구멍이 있거든요. 요 스탠드 꽂는 구멍에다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아킬레스를 태워줄 수 있습니다. 상당히 이제 잘 나온 녀석이라고 생각이 되고요. 아까 전에 말했듯이 요 골반이 볼관절이기 때문에 다리를 당연히 뒤로 이런 식으로 제껴줄 수 있는데, 뒤로 이제 너무 하면은 이런 식으로 손잡이에서 이 LBX, 그러니까 요 조종석에서 LBX가 빠질 수 있으니까 주의를 하면서 갖고 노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하여튼 이런 식으로 상당히 잘 나왔거든요. 그리고 또 한 가지 설명을 안 드렸는데, 요 손가락이 이런 식으로 전지가동은 아닌데 이게 두 개, 두 개, 한 개 이렇게 나눠가지고 요 정도까지 됩니다. 이게 반다이라고 해야 되나? 이런 액션 피규어의 손 관절까지 움직이는 거에 거의 대표적인 그런 나눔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. 구역 나눔? 이런 식으로 요 손가락 두 개 이렇게 붙어 있고, 요 손가락 두 개 이렇게 붙어 있고, 엄지 따로 움직이고, 요런 게 아주 잘 구현이 돼 있습니다. 하여튼 손가락도 이런 식으로 움직인다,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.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되게 멋있어요. 저는 스티커 진짜 안 붙이는 걸 추천드립니다. 혹시 만약에 구매를 하신다면은 상당히 스티커 없이 묵직한 느낌을 잘 나타내는 것 같습니다. 상당히 좋네요. 이런 식으로 포칭이 되게 자유롭게 잘 잡힙니다. 그러면은 오늘 요 LBX랑 이제 라이딩 아머 한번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오늘 제가 이렇게 요 아킬레스랑 이제 라이딩 아머 한번 조립을 해보고 한번 좀 만져봤는데요. 상당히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골판지전사 시리즈 초창기에는 좀 별로였었거든요. 되게 이제 처음 나왔을 때는 관절도 흐느적거리고 무기 고정성도 상당히 떨어지고 그랬는데, 요 이제 재판본이죠. 이렇게 재판돼서 나온 친구는 상당히 좀 많이 달라졌습니다. 그래가지고 아킬레스 저는 지금 나와 있는 이 파란색 반다이 마크 버전이 훨씬 좋다고 생각이 되거든요. 그래서 골판지전사 관심 있으시면 진짜 한 번씩 꼭 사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상당히 질 좋게 나왔고요. 옛날에 그 문제점들을 거의 웬만하면 개선해서 나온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아쉬운 점이 살짝 있다면은 여전히 종이망토라는 점도 그렇고, 그거 빼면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요 머리 같은 경우도 색분할로 이렇게 해줬는데 이게 옛날 버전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이게 재판이긴 한데 이런 식으로 옛날 버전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요때는 그냥 요 귀 옆도 이렇게 스티커로 붙이고 그랬나 봅니다. 근데 요 이제 새로 리뉴얼 된 거는 머리 쪽에 이게 색분할입니다. 이게 가운데 요 마크는 스티커인데 하여튼 이런 식으로 색분할 해줬고요. 상당히 잘 나왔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. 애초에 나왔을 때 이렇게 나왔으면 훨씬 더 인기가 좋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한번 가져봅니다. 하여튼 그리고 이제 뒤에 있는 라이딩 아머 같은 경우도 상당히 박력 넘치거든요. 이것도 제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관심 있으시면은 진짜 하나씩 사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이거를 안 사고 있다가 어쩌다 보니까 아킬레스 이번에 재판된 거 살 겸 해서 이것도 같이 사게 됐는데 상당히 좀 만족스럽다, 얘도 이렇게 평가하고 싶습니다. 전지가동손이 상당히 매력적이고 굉장히 또 관절 빡빡한 게 좋고 또 상당히 묵직하진 않지만 그래도 뭔가 묵직한 느낌을 주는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되게 좋습니다. 관절도 튼튼한 것 같고 짱짱하고 되게 이렇게 같이 놓으니까 이쁜 것 같고 얘를 막 색칠도 해주면 되게 좋을 것 같고 막 지금 생각이 상당히 좀 샘솟고 있거든요. 아이디어가 상당히 좀 샘솟고 있기 때문에 하여튼 이것도 저는 이렇게 추천드립니다. 팔고 있으면은 하나씩 사보세요. 관심 있으시면. 네, 하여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. 골판지전사 오랜만에 한번 조립을 해봤는데 좀 더 나와줬으면 좋겠다 이런 느낌으로 생각이 좀 드는 제품군이었습니다. 네, 하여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. 모두 건강하셨으면 좋겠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걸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
네, 추가 설명입니다. 아킬레스 망토 부분에 이제 링 형태의 스티커 두 개를 붙임으로써 종이 망토를 좀 더 강화시켜주는 기믹이 추가되었고요. 라이딩 아머 쪽은 이제 발판이 저런 식으로 있는데, 저게 뭐냐면 이제 뒤에 LBX, 그러니까 이 골판지 전사들을 두 채 더 태울 수 있는 이제 그런 기믹이었는데 제가 설명할 때 빼먹어 버렸습니다. 하여튼 저런 식으로 손잡이랑 저 발판 띄워줄 수도 있고 다시 붙여줄 수도 있고요. 저는 오늘 이렇게 추가 설명을 마무리함으로써 오늘 리뷰 진짜 한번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다음 시간에 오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건강하세요.